자, 안녕하세요. 센축 용쓰TV 캬캬입니다. 오늘은 플스 Days of Play 할인 게임 추천 이 차 영상으로 신나게 찾아왔는데요. 아, 일 차 할인 게임 추천 영상이랑 PS Plus 유월 무료 게임 및 구독권 할인 소식 영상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씩 확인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빠르고 즐겁게 달려보자고요. Let's get it. 첫 번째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제다이 오더의 몰락 후속작으로 다시 한번 칼 캐스티스가 광선검 휘두르면서 적들 썰어버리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패링 위주로 펼쳐지는 전투는 확실히 속도감도 좋고 손맛도 정말 좋은 게임이고 거기다가 스토리 몰입도 역시 훌륭해가지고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물론 출시 초기에 거지같은 똥 발적과는 저처럼 바로 구매했던 많은 팬들에게 당혹감을 안겨주기도 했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요즘에는 패치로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되었어요. 저는 이 똥덕화 속에서도 진짜 재밌게 엔딩까지 가긴 했습니다. 아 근데 엔간하면 일 편인 오더의 몰락을 즐겨보시고 넘어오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는 유월 십이일까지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Now it is time to add your own story to these hallowed halls
다음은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해리포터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마법 액션 알피지인데요.
and quite possibly shape the future of the wizarding world.
재밌어요. 진짜 호그와트도 예쁘고 나름대로 마법 써가면서 퍼즐 푸는 것도 재밌고 마법 액션도 싹싹 펼쳐주는 게 나름대로 화려해서 보는 맛도 있습니다.
Every corridor, every portrait, every stone in this castle tells the story of witches and wizards who came before.
아, 호그와트 저번 할인인가 디럭스판만 올라와 있어가지고 그거 구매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던 분 계셨는데요. 그때는 일반판 나올 때까지 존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일반판 올라왔습니다. 달려가 봅시다. 이거 디럭스 일도 필요 없어요. 저는 삼 일 얼리 액세스 때문에 디럭스를 사긴 했는데 그거 말고 추가 아이템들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Here you will meet lifelong friends and grow into your own magical abilities in the classrooms of the world's most talented professors.
호그와트 레거시는 유월 십이일까지 플스포 버전은 사만 삼천삼백오십 원, 플스파이브 버전은 사만 팔천삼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둘 다 최저가 동률입니다.
And while your journey begins at Hogwarts,
다음 디아블로 포입니다. 디아는 얼마 전 시즌포가 시작되어서 혹시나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지도 몰라서 가격만 간단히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어요. 저도 이거 출시되자마자 한동안 진짜 재밌게 했고 사실 선조런 달릴 때까지만 해도 나름대로 열심히 했었는데요. 그 후로 패치가 이상하게 되면서 노잼이었고 시즌원은 정말 못하겠어가지고 그 이후로 봉인하기는 했습니다. 지금 시즌포는 사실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디아에 관심을 끊어서. 근데 요즘 알고리즘으로 디아 많이 올라오는 거 보면 시즌포는 나름대로 인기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디아블로 포는 유월 구일까지 일반판은 사만 이천이백오십 원, 디럭스는 육만 천사백오십 원, 얼티밋은 육만 팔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 최저가 동률인데 그냥 일반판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다음 테트리스 이펙트 커넥티드 플스파이브 버전입니다. 아, 우선 요 게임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있긴 한데 거기는 플스포 버전만 들어있기 때문에 플스파이브 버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새로 구매하셔야 한다는 거 참고 부탁해요. 특히나 플스파이브 버전에서는 피에스브이알 투까지 지원해주기 때문에 브이알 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직접 이 몽환적이고 뭔가 신비롭고 아름다운 세계 속으로 직접 들어가서 테트리스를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테트리스 이펙트 커넥티드 플스파이브는 유월 십이일까지 이만 삼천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은 블러드본 디 올드 헌터스 에디션입니다. 블러드본 그리고 디 올드 헌터스 에디션 디엘씨 전부 합쳐진 블러드본의 어찌 보면 완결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소울본 사상 최악의 보스들인 루드비히와 코스를 만나기 위해서는 디 올드 헌터스 에디션 디엘씨가 필수입니다. 어쨌든 삼십 프레임이라는 걸 제외하고는 무엇 하나 깔 게 없는 최강의 게임으로 건축 양식, 분위기, backstab, 총패링, 멋들어진 무기들로 적들 찢어버리는 손맛, 가히 최강의 게임이니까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래요. 블러드본은 사실 닥소보다 더 재밌다는 생각이 듭니다. 후후. 아 근데 참고하셔야 할 점, 이거 피에스 플러스 스페셜 카탈로그에 일반판이 등록되어 있는데요. 거기서 본편 다운받으시면 추후에 카탈로그에서 사라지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피에스 플러스 구독권이 만료되기 전까지 추가 에디션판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이 점은 꼭 양해해 주시고 구매 안된다고 당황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블러드본 디 올드 헌터스 에디션은 유월 십이일까지 이만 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이파이 러쉬입니다. 리듬 액션 게임으로 이거는 그, 그, 그 디제이 맥스처럼 흘러나오는 노트를 쳐내리는 그런 리듬 액션 게임은 아니고 박자에 맞춰서 공격과 회피를 해나가고 그러면서도 중간중간 엇박을 섞어주면서 스킬을 구사해나가며 적들과 싸워나가게 되는데요. 카툰 렌더링된 깔끔한 그래픽과 신나는 음악 속에서 헤드뱅잉하면서 박자 맞추다 보면 진짜 지루할 새 없이 엔딩까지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아 참고로 저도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해봤었는데요. 듀얼센스 적용도 잘 되어 있어서 햅틱이랑 트리거도 있어서 좀 더 몰입감 넘치게 액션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하이파이 러쉬는 유월 십이일까지 이만 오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これから起きることは全部お 前らの選んだ。
다음은 용과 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은 자입니다. 용과 같이 칠 편에서 살짝 등장했던 키류 카즈마의 뒷이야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다뤄주는 타이틀로 용 세븐 그리고 용 팔 편과는 다르게 이건 용 시리즈 근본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근데 이거 이야기가 은근히 중요한 게 칠 편과 팔 편 사이에 교두보 역할이 되어주는 중요한 이야기라서 팔 편 준비하시다면 이것도 한 번쯤 즐겨보시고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사실 꼭 굳이 무조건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하고 팔 편 가는 게 조금 더 스토리 이야기도 좋고 큰 감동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용과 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은 자는 유월 십이일까지 삼만 사천팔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俺に名はない。
다음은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입니다. 정통의 제이알피지스러운 게임을 찾는다면 테일즈 시리즈 최신작인 어라이즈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스토리 자체로만 본다면 그냥 무난무난했던 것 같지만 그래도 다양한 스킬들을 원하는 대로 세팅하고 나름대로의 콤보를 만들어 나가는 전투만큼은 재밌었던 듯합니다. 근데 첫 보스부터 위험이 장난이 아니라서 이건 난이도가 대체 왜 이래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요. 보스전들 하나하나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긴 하지만 좀 적응되고 나면 금방 클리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참고로 추후에 출시된 비욘드 더 던 디엘씨도 할인에 올라오긴 했는데 이 게임은 디엘씨 뭐 그닥 추천드리지 않아서 먼저 일반판 즐겨보시길 바래요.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는 유월 십이일까지 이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페셜 카탈로그도 포함이에요.
There's more where that came
다음은 영웅전설 시작의 궤적 스탠다드 에디션입니다. 방대한 영전 시리즈 중에서 top tier로 손꼽히는 꿀게임으로 영전 전반부의 마무리 그리고 후반기로 들어가는 스토리를 이어주는 교두보 역할까지 해주는 타이틀인데요. 그렇기에 결코 영전 시작의 궤적으로 입문하는 걸 추천하진 않고 앞에서 염괴나 섬괴까지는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계도 하면 좋겠지만 플스 자체에서 구할 수가 없다 보니 가능한 염괴 섬괴는 해보시길 바래요. 아, 만 칠천 원 미만에서 따로 소개해드리겠지만 제로의 궤적, 즉 염괴는 지금 할인 중이라는 점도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영웅전설 시작의 궤적 스탠다드 에디션은 유월 십이일까지 이만 칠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크라이시스 코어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유니온입니다. 잭스가 메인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파판 세븐 원작의 이야기를 다뤄주고 있는 외전격의 타이틀인데요. 아마 이번 Days of Play 할인에 파판 세븐 리버스가 올라왔기에 이 게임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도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파판 세븐 리메이크는 필수고 이 게임은 살짝 선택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걸 끝내놓고 넘어가면 조금 더 이야기에 녹아들기가 편할 것 같아요. 물론 리버스 본편에서도 이것저것 풀어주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야기가 수월한 듯합니다. 아 그런데 아쉽게도 이번 할인에는 디럭스만 올라왔는데요. 이거 디럭스판은 굳이 노필요라서 다음 할인 기다리는 걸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래도 막 급하시다면 역대 최저가긴 하니까 고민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긴 해요. 크라이시스 코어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유니온은 유월 십이일까지 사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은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레드데드 투 하도 많이 소개해드려서 입만 아픈 초갓게임인데요. 이거 이번에 스페셜 카탈로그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등록되어 있다가 만료되었다가 이번에 다시 들어왔는데요. 혹시나 피에스 플러스 스페셜 이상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구독 중에 빠르게 엔딩 봐버리시길 바랍니다. 지티에이 만료되는 속도를 보니까 이것도 몇 달 안에 또 만료될지도 몰라요. 레드데드 투는 유월 십이일까지 이만 천칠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페셜 카탈로그 포함이에요. 다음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갓게임으로 손꼽히는 호포의 완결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본편 그리고 확장팩 디엘씨인 버닝 쇼어스 두 개가 한 방에 묶여있는 완결판입니다. 근데 호포에는 몇 번이고 말씀을 드리지만 컴플리트판 자체가 가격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호포에는 플스포 버전을 구매해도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할인 그냥 패스하시고 플스포 버전 할인 들어가고 추후에 디엘씨도 따로 할인 들어가면 그때 따로따로 구매하는 게 한 만원 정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물론 이번에는 컴플리트판 할인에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 할인이 올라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야 하긴 하지만 지금 당장 할 게임이 있다면 그냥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컴플리트 에디션은 유월 십이일까지 사만 육천육십팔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아, 일반판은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어요. 다음 게임 슈퍼 로봇 대전 서티입니다. 슈로대 삼십 할인 기다리시던 분 많이 계셨는데 이번에 떴다! 전략 턴제 게임으로 슈로대는 시작하기 전에 주의하셔야 할 점, 이거는 나는 로봇이 얼마나 많은지에 따라서 게임의 재미가 좌지 우지 되기 때문에 꼭 구매 전에 정보를 한번 찾아보시고 Let's get it 하시길 바래요. 아무튼 이번에는 슈로대 삼십 일반판이랑 얼티밋이 할인에 올라왔는데 시즌 패스 보너스 미션팩 등 다양한 디엘씨까지 추가된 얼티판이 사실 가성비로는 더 훌륭하기 때문에 얼티판 역대 최저가로 올라온 김에 요걸로 get it! 슈퍼 로봇 대전 서티 얼티밋 에디션은 유월 십이일까지 삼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어, 여러분, 오늘은 Days of Play 할인 이 차 게임 추천 영상을 깔끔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일 차 영상에 확실히 이번 신작 게임들이 많기 때문에 꼭 한 번씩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피에스 플러스 구독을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할인 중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저는 이쯤에서 물러갈게요. 센축 뼈뼈.